어, 목사님, 이번 주에는 어떤 말씀 함께 읊조려 볼까요?
아, 오늘은 이제 여름이 왔잖아요.
네.
네.
그래서 바다가 생각나는 계절인데 에, 성경의 바다와 함께 나온 인물 요나.
아. 아, 그래서 요나인가요, 오늘?
에, <laughs> 그래서 요나서 일 장 십칠 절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말씀 중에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이 말씀을 좀
<laughs> 네. 음.
오호.
아.
읊조려 보면 좋겠습니다.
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.
아, 제가 이번에 일본 가서 깜짝 놀란 게 전 세계에서 준비를 제일 잘하는 민족이 일본이라고 그래요.
네.
네.
음.
아, 얼마나 완벽하게 모든 걸 그 예비하는 그 습관과 그 문화 체계, 훈련이 잘 돼
네. 음.
음.
있는 민족인가. 그때 신기한 게, 더 신기한 게
음흠. 네.
네.
세상에서 가장 염려가 많은 민족이 일본.
아.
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들의 마음속에 평안함이 한 번도 어, 그 머물러
음.
아.
있지 못하는 그 모습이 그렇게 철저하게 예비하는
음흠.
음.
민족을 되게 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.
음.
참 신기하죠. 우리가 아, 편안하기 위해서 준비할수록 더 편안함이 없는
그러네요. 음.
맞아요.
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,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평안인데 그 평안이 우리의 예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신뢰하는 그 믿음 속에서만 평안이 주어지지, 사람이 아무리 완벽하게 예비한다 하더라도 그 예비가 우리에게 평안을 주거나 삶의 생명력을 줄 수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어요.
음. 음. 아멘. 맞습니다. 아멘, 아멘.
음.
저희 요나를 묵상할 때마다 목사님, 그 지금 풍랑이 있는 바다에 던져지는 그 찰나에 아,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는 걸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
네. 네, 끝이다. <laughs> 알 수가 없죠.
<laughs> 이런 생각을
제일.
네.
예.
해봐요.
근데 우리는 보여 그렇게 신앙생활 오래 해도
네.
네.
보여지는 게 있으면 마음의 여유를 갖고 싶어요.
아.
음.
근데 하나님은 여유를 가지면 계속 보여주겠다. <laughs>
아.
아.
그냥 다 내려놓으면, 다 포기하면 내가 감춰놓은 예비한 걸 하나하나 드러내 주시겠다.
음. 야.
성경에 보면 그 이 줄다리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우리는 하나님 뭔가 보이면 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.
음. 음. 네, 네.
아.
좀 남도 배려하고 남도 존중하고 사랑하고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.
음. 네, 네.
하나님은 보이는 걸 의지하지 말고 나의 인격과 그 성경에서 계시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여호와 이레를 신뢰함으로 평안을 누리면 때마다 내가 너를 위해 필요를 따라 예비한 걸 나타내 주겠다.
음. 음. 야. 일단 뛰어내려라.
뛰어내려라.
<laughs>
선포기, 선여유.
<laughs> 선포기.
예.
자, 오늘 여러분들 하가다 하시면서 아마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는 분들이 틀림없이 있었을 거예요.